서울 성북구 하월곡동 동덕여대 100주년 기념관에서 열린 2023년 제67회 미스코리아 글로벌 선발대회에서 최민서가 제67회 미스코리아 글로벌 선발대회 진왕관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동덕여대 방송연예과에 재학 중인 최민서 20는 이날 진의 영광을 안았습니다. 이번 대회는 24일에 개최되었습니다. 선자리에는 중국인민대 중국어 중문학과를 졸업한 김도영 28과 국민대 경영학과에 재학 중인 이예지 23가 선발되었습니다. 또한 미는 한세대 공연예술학과를 졸업한 한윤아 28와 홍익대 예술학과를 졸업한 박나운 25, 이 차지했습니다. 이번 제67회 미스코리아 글로벌 선발대회에서 진, 선, 미의 자리에 오른 5명은 2023년 10월 10일에 열리는 2023 미스코리아 선발대회에 출전하여 전국의 경쟁자들과 겨루게 될 것입니다. 이번 선발대회에서 선발된 수상자들은 국내, 외 엔터테인먼트와 뷰티산업 분야에서 선도적인 역할을 수행할 예정입니다. 미스코리아 선발대회는 1957년에 첫 대회를 시작한 이래로 2020년과 2021년에는 코로나19로 인해 어려움을 겪었지만 엄격한 방역 조치와 언택트 콘텐츠를 통해 대중과 소통해왔으며 올해는 그 67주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